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김동수입니다. 문형배 헌법재판소장 권한대행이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고발을 당했는데요. 학생, 학부모, 교사, 인권보호연대 신민향 대표는 13일 오늘이죠. 문 재판관을 아동 청소년 성보호에 관한 법률 제11조 5항 위반 혐의로 문 대행을 경찰에 고발했습니다. 피고발인 문형배는 헌법재판소장 권한대행이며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제11조 5항 위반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또한 문 재판관의 고등학교 동창 카페인 경남 진주 대하고등학교 제15회 동문 온라인 카페 운영자 및 카페 가입 회원 역시 같은 혐의로 고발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. 신민향 대표에 의하면 대하고 15회 동문 카페의 유머방에는 2009년부터 2021년까지 2000건 이상의 음란 게시물이 올라와 있었다고 합니다. 이 카페 글 중에는 친구 누가, 여자가 그리워서, 특별한 밤 등과 같은 제목에 올린 글이 게재되었고 해당 카페에 문형배 피고발인이 가입돼 있다고 밝혔습니다. 자, 참으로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정말 헌법기관의 최보류인 이런 헌법재판소에 또 재판소장 권한 대행이 이렇게 언론에 자꾸 노출되는 것이 여러분 바람직하다고 생각하십니까? 이런 좌편향된 사고, 또 우리법 연구에서 자기가 최고 왼쪽에 최고로 좌편향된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과연 이런 사람이 대한민국의 헌법재판관으로서 헌법과 법률에 의해서 탄핵 심판을 결정할 수 있을까, 이런 궁금증이 갑니다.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이런 자들이 과연 헌법재판관으로서 자격이 있을까요? 헌법과 법률에 의해서 양심에 따라서 탄핵 심판을 할 수 있을까요? 참으로 의구심이 많이 들어갑니다. 이런 자들은 당장 사퇴를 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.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.